안녕하세요. 앤네이처 미래도 조선희 실장입니다. 오늘은 모형도 살펴볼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분양 마감, 마감 임박이라는 글자가 써 있습니다. 어, 요 앞동으로 보시는 라인이 가장 인기가 많은 라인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공원이 칠천 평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view도 너무 좋고요. 한번 전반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가격 프리미엄이 있는 이제 안내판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동간거리가 매우 넓기 때문에 나중에 뒷동을 선택하시더라도 후회 없으실 겁니다. 특히 지금 앞동에서 백칠 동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도 view가 매우 좋습니다. 이쪽은 주 출입문이고요. 이쪽은 부출입문입니다. 주 출입문과 부출입문 두 개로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거나 이동하실 때 매우 편리하실 거라고 예상됩니다. 중앙공원이 앤네이처 미래도에서 자랑거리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중앙공원 안쪽으로 보시면 경로당이 자리하고 있고요. 산책이 매우 용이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형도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는지요? 더 궁금한 사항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